우고 산체스, 우고 산체스! 세이! 자, 안녕하세요, 동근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이어서 멕시코팀 계속 해볼텐데, 와, 이 루이스 에르난데스 아이콘이지만 너무 활약을 못해줬어요. 정말 실망이 컸습니다. 왜 안 쓰는지 알 것 같았어요, 루이스 에르난데스. 그래서 이 자리에 하나를 더 영입하려고 합니다. 일단 멕시코산 공격수가 어, 우고 산체스 있고요. 그리고 라울 히메네스 있고, 그리고 좀 내려가면은 없네. 어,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라울 히메네스가 어, 토츠는 또 매물이 없고, 그리고 씨오씨 이건 있는데 뭔가 애매한 스탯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가지고 우고 산체스를 보니까 방탄 이거 사고 싶은데 삼 카 사고 싶은데 매물이 없어서 일단 이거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사 카 해가지고 치차리토 앞에 이제 우고 산체스를 쓸 건데, 두 명 다 키가 작아서 약간 걱정이긴 하지만 어, 침투로, 요즘은 침투로 다 하다 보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이스 에르난데스랑 요 우고 산체스 이렇게 한번 바꿔주고 코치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슛! 오, 소리기 좋아요. 에이, 야, 너무 카드 믿고 너무 때린다. 산체스! 이게 바로 우고왕이지, 우고왕. 아우, 까비오. 이건 어때? 치차리토! 아이고, 너무 멀었다. 우고 산체스! 어. 어어어, 왜 패스 안 줘? 오케이. 박주영만 막으면 돼. 아, 이게 된다고? 와.
아, 말도 안 돼. 요건 어때? 어? 요건 어때? 어? 어, 안 돼! 와, 진짜. 이렇게 지나? 와. 와, 이게 되나. 그래도 우고 산체스의 가능성을 봤다. 와, 슈팅이 확 다르네. 와, 마리오 발로텔리? 아이고, 까불기만 하지 이거 뭐. 영양가가 없구만. 영양가가 없어. 에? 영양가가 없어. 왜 바페가 나가지? 아, 니마 제발. 나이스! 역시 발로텔리 믿고 있었다고. 우고 산체스 막아주셔야죠? 막아야죠? 어? 어씨. 어! 와, 진짜 말도 안 돼. 야, 이게 들어간다고? 와, 살벌하다, 살벌해.
어?
아, 왜 또 나가? 쫄았구만, 쫄았어. 아, 어우, 위험하네, 위험해. 우구산체스, 우구산체스! 세이! 야, 이게 우고 산체스를 쓰는 이유구만.
와! 와, 씨, 아니. 아니, 나, 와, 따라갔는데, 그거를. 이거는 안 되지. 씨. 제발! 아! 아, 까비. 거르다도, 아, 깡. 골대 맞네, 아. 우고 산체스. 와, 파울! 아, 좀 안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 와, 미쳤네? 야, 씨. 헐! 가자. 그렇지! 세이! 파울! 그렇지! 그렇지! 세이! 와, 이걸 비기네. 와, 지렸다.